2편입니다. 먼저는 하던 걸 계속 하겠습니다. 그만하시고요.
뭐 하는 거야, 니네?
동영상.
동영상.
만드는 거야?
어.
형아 때문에 다시 할 수도 있어.
아, 형아 진짜.
그냥 해.
아, 나쁜 형아.
그냥.
같이 가!
나쁜 돼지 형아.
몸을
만들어서 뭐 하게?
어, 올려야지. 우리도 동영상으로 돈을 벌 거야. <laughs>
무슨
동영상으로 돈 벌 수 있어.
우리 그렇게까지 못해. 우리가 캐릭터를 만들어야 돼.
독,
우와!
독.
발견.
아이,
빨리 싸워.
석탄.
물을 할까 그러나?
난, 양동. 아!
다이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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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다.
좀 치지 마.
역시나.
근데 형아 왜 좀비 안 나온다? 짱이지?
좀비 나오는 게 재밌지.
아니야. 우린 좀비 나오면 안 돼.
우리 마크 초보야.
마크 찍은데 이거 왜 만들어?
우리
우리
3년 동안.
3년 동안 했어.
3년 동안 했어?
어.
응.
그렇다고 마크 초보야.
금이다.
레벨 몇이야?
금 안 좋은데.
레벨 몇이야?
황금사과 만들면 돼.
도현영아, 레벨 몇이야? 나 5.
나도 5.
야, 내 갑옷 봐봐.
철 필요.
야, 내 갑옷 봐봐. 반짝거려.
반짝거리다가 안 반짝거리.
그러니까.
아, 철을 못 겠지.
일단은 석탄이 많이 캐놔.
나 올라가야지. 이젠 올라가야 되겠다.
아니.
나도 올라가야지.
잘 있어. 나 야생으로 나갈 거란다.
왜?
집 지을 거야.
집 나중에 지으면 되잖아.
아니야.
여기 철이다.
니 안 나가?
집은 있잖아. 다이아를 막 캔 다음에 나가는 거지.
잘 있어. 오, 벌써 흙이야. 오, 짱 좋아. 역시나 내 운빨.
푹, 푹.
운빨 큰일 났어. 뭔 톱이야. 아니야. 삽을 만들 수가 없네.
용암이다.
저
거의 다 나왔다. 니네들 안 나오지 후회될걸?
나올 건데?
벌써?
어디 나는
지금 나오고 있는데?
나도 빨리 나와야겠다.
뭐야, 떨어지는 거.
아, 박지미. 라라라. 밖으로 나왔다.
벌써? 이런 나쁜 놈.
이렇게 편하게 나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안녕, 친구야.
아크 초보수!
야, 니 혼자 도망가.
가자. 언제 이렇게 나오냐?
이 세상에 제일
흙이다!
내가 제일 먼저 출발하는데 내가 제일 늦게 해. 사기.
네가 못해서 그래.
아니야.
누가 방귀 꼈어?
좀 나와라.
누가 과연 먼저 할까요?
흙이다. 발견.
이렇게 위험한 절벽에 소가.
짱이다. 소운명짱.
잘 가라, 소야. 내가 저 흙을 캐면.
다 왔다! 다 왔군.
네, 김시형 선수 나왔습니다.
난 나도.
엄태경 선수.
김태경입니다, 저는. 엄태경이 아니라. 그리고 태경님 죄송합니다. 스킨을 베껴서.
가만히 있어, 이석현 기다려야지. 아직 한참.
뭐라? 여기 동굴은 어디?
야, 빨리 올라와, 이석현.
내가 동굴을 발견했다.
뭐냐, 빨리 와라.
동굴 발견했어.
상남자 야생.
나 동굴 발견했다고.
형아,
이거 제목 뭐로
어? 이거 제목 뭐로 지을 거야?
나중에 알려줄게. 방송. 동굴이다.
동굴. 아, 이석현 왜 이렇게 안 나와?
어디냐, 이석현? 어디야?
나 동굴.
올라오는 중이야?
응.
철이야. 철곡갱이야? 왜 나무 곡괭이로 해?
나 철이 아까워.
참, 나 다 썼는데 거의.
나 철곡갱이 거의 반 썼어. 아, 계속 내구도가.
야, 나 봐봐, 나 봐봐. 이상하지?
응.
빨리 올라오시오.
나 죽어야지.
이석현 거의 다 올라간다.
나 안 보이지? 나 안 보이지?
몰라. 올라왔다, 석현이.
세상 밖이다!
내가 도와줬다.
하나, 둘, 셋, 넷. 세상 밖으로 왔다.
너 이제 집 짓자.
어?
동굴이다! 들어가자.
잠깐.
네.
잠깐만요. 도현님이 못 들어줘. 다시 나갔다 올게요. 죄송합니다.
네가 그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지.
아, 맞다. 줘봐.
가겠습니다. 짠!
지금 와이파이가 안 잡혀.
뿅!
와이파이가
당신은 누구입니까?
안 잡혀.
뿅.
연결됐어.
니를 칼을 베겠다. 야!
바이.
에이, 찔르진 않을게.
다운돼.
가만히 있어봐봐. 진짜 안 찔를게.
그렇다면 나는 성형을 공격을 죽이.
찔러라. 무슨, 안 돼!
빨리 내가 잡은 닭 줘.
안 돼! 받아.
오늘의 나의 운세.
봐라. 야, 받아라.
오!
이거 받아라.
나 오늘 운세 좋다.
무슨.
아,
빨리 줘.
안 들어가죠.
빨리 주라고. 빨리 주라고.
줬다고. 줬다고.
닭고기.
줬더라고. 저기 있잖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안 들어가죠.
있잖니.
어디?
아씨.
어디?
아.
연결됐는데 안 돼.
네가 찾아봐. 난 줬다, 분명.
여긴 연결 안 됐어.
네가 다시 죽여, 다.
난 이제 할 거야.
만나기만 하면 다 죽인다.
안 들어가자.
잘 걸어.
끝내겠습니다, 동영상. 빨리 오세요, 석현님.
네.
도현님의 문제 때문에 도현님은 빼고 끝내겠습니다. 3인칭으로, 3인칭.
나도 잠깐만, 나도 3인 친구도 할래.
안 들어.
끝내겠습니다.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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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끝.